한승연의 외환전문역 1종 환리스크관리 제35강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살펴본 것은 이 옵션에는 이제 관련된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 뭐 델타가 어떻고 쎄타가 어떻고 감마가 어떻고 베가, 로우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상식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될 겁니다. 크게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시험이 나오면 이런 게 또 시험 내기 좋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이해하도록 노력을 해보세요. 이 델타라는 게 있는데 기초자산 가격 변화에 대한 그 옵션 가격의 변화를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ATM이라고 있죠. ATM. ATM이 뭐예요? 지금 현재 가격이 100원인데 100원에 살 수 있는 권리 또는 100원에 팔 수 있는 권리, 뭐 콜, 풋 다 마찬가지죠. 요거는 이때 델타가 제일 커. 왜냐면, 아니, 제일 크다기보다도 0.5예요. 0.5. 0.5. 왜냐면 그게 뭐예요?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딱 반반이잖아요. 딱 100 똑같은데 그 옵션 가격이 올라갈 확률과 내려갈 확률 각각 0.5다. 그래서 ATM에서는 0.5예요. 그런데 근데 이런 게 있어요. 현재 가격이 1,000원인데 100원에 살 수 있는 콜옵션이다. 이거는 deep in the money잖아요. 무지하게 deep in the money. 요거는 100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겠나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1,000원에서 이게 지금 그 옵션 가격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 900원에서 뭐 또 intrinsic value에다가 이제 time value 이렇게 해서 이제 얼마가 이제 옵션 프리미엄이 있겠죠. 근데 이게 가격이 올라가면 이 intrinsic value도 똑같이 올라가요. 거의 1이 1, 델타가 1, 1이고 2,000원에 살 수 있는 콜옵션이다. 이건 deep out of the money인데 이거는 1,000원에서 뭐 1,100원 올라가 봐야 2,000원 가려면 멀었잖아요. 그러니까 옵션 가격 변화에 거의 변동이 없어. 그래서 델타가 제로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세타인데, 쎄타. 아, 그 전에 이걸 설명해야 되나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이 보듯이, ATM인 경우에 등가격 옵션인 경우에 델타가 0.5다. 그런데 마치 앞에 여기서 설명드렸듯이 기초자산을 가지고 있으면 그 기초자산 가격이 올라가면 그 가치가 올라가고 떨어지면 그대로 다 맞잖아요. 그 영향이 그대로잖아. 이건 델타가 로우인 것은 1이고 숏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동일 만기, 동일 행사 가격인 경우에는 콜과 풋의 델타 절대값을 합친 1이다. 그게 뭐냐면 이 deep in the money Deep in the money. 여기 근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900원이다. 이거는 뭐 1100원이다 이러면 이거는 900원에서 900원일 때 행사를 할 수 있는데 이게 1100 올라가면 이거 많이 따라 올라가겠죠. 이게 만약에 델타가 0.75다. 그러면 만약에 풋옵션을 판 사람이면은 델타가 마이너스 뭐 0.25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걸 두 개 합치면 절대값이 1이 된다 이거죠. 1. 뭐 이게 뭐 자세하게 알려보지 마시고 그냥 직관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세요. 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일 만기 동일 행사가격이면은 콜 풋이 절대값이 합이 1이다. 그러니까 at the money 콜 옵션인 경우에 0.5다 그러면 풋 옵션은 마이너스 0.5. 그래서 이거 합치면 1.0이 되는 거예요. 절대값이. 절대값이라는 거죠. 이렇게. 예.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세타는 이 T가 들어갔으니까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간이 경과함에 따른 옵션 가치의 변화예요. 예, 우리가 옵션 프리미엄은 내재 가치, intrinsic value하고 플러스 time value잖아요. Time value. 이 time value는 만기가 길면 길수록 크고 짧아지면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줄어드는 거, 이걸 time decay라고 그러죠. 시간이 흐르면서 그 가치가 이제 없어지는 거죠. 이 time decay는 그래서 옵션 매도자의 친구예요. 매도자의 벗이다. 옵션 매도자는 가만히 가격이 가만히 있는데 시간이 지난다. 그러면은 time decay가 계속 떨어져서 옵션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덕을 보겠죠. 그리고 이 세타는 ATM일 때 최대 크기를 갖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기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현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한다 그러면 주식을 사가지고 가격이 올라가야 돈을 벌잖아요. 근데 퓨처스 거래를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선물을 사는 롱 포지션을 가질 수도 있고 선물을 파는 숏 포지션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buy한 사람은 가격이 올라가도 벌 수 있고 판 사람은 가격이 떨어지는 경우에도 돈 벌 수 있는 거를 하려면 선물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현물을 하는 사람은 주구장창 올라가는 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Buy and hold죠. Buy and hold. Buy and hold. 근데 선물하는 사람은 시장이 올라갈 것 같으면 사고 시장이 떨어질 것 같으면 sell 포지션을 가져가지고 이렇게 가격 차이로 이제 이익을, 돈을 버는 건데, 옵션은 뭐예요? 가격이 움직이지 않아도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은 이런 time decay를 통해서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옵션 seller가 유리하게 된다. 여기서 제가 설명드렸죠.
그게 세타입니다. 베가는 내재 변동성, implied volatility가 어떻게 변화에 따라서 옵션 가격이 변한다. 그러니까 implied volatility가 커지면은 옵션 가격은 커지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ATM에서 가장 크게 나타난다. 등가격 옵션에서 가장 크게 나타난다. 그게 이제 베가예요, 베가. 그냥 용어만 알아두세요. 베가는 volatility니까 V잖아요. 감마는 기초자산 가격이 변할 때 델타가 얼마만큼 변하느냐. 그걸 말하는 거예요. ATM에서 가장 큰 값을 가진답니다. 이것도 ATM에서 가장 큰 값을 갖고, 예컨대 델타가 0이거나 1, 이건 뭐야? 0은 deep out of the money. 1은 뭐야? Deep in the money. 그런 경우에는 델타가 deep in the money는 1이고 deep out of the money는 0이잖아요. 이거는 가격이 변한다고 해서 델타가 변하질 않아. 그래서 델타가 거의, 이 감마가 거의 0이 되는 거예요. 0. 그래서 ATM일 때 가장 큰 값을 갖는다. 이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보면은 ATM일 때 가장 큰 값을 갖는 게 뭐예요? 베가가 그렇고 감마가 그렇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었나요? 쎄타. 쎄타 그렇죠? ATM에서 가장 큰 값을 갖는다. 그리고 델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델타는 deep in the money, deep in the money. 여기서 이제 설명드렸죠. 요 deep in the money. 이때는 1.0이고 등 가격이다. 현재 가격이 1,000원인데 1,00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다. 그러면은 델타가 0.5라고 그랬죠. 0.5. 올라갈 확률 50%, 떨어질 확률 50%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barrier option이라는 건데, barrier가 이제 어떤 그 조건이 형성되면 그 옵션의 역할이 딱딱 문을 두드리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조건이 형성이 되면 딱 문을 열고 나가는 거야. 이런 건데, 올라가면 들어오는 거. 그렇죠? 아니면 다 떨어지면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올라가면 나가는 거, 떨어지면 나가는 거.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은행에서 ELS 같은 거 파는데, 뭐 이거 복잡하죠. 정기예금에다가 플러스 무슨 옵션이 이게 가미가 된 거예요. 옵션이 가미가 된 건데, 특정 수준에 다다르면 어떤 옵션이 이렇게 가미가 돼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뭐 옵션이 효력을 발휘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런 형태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키코라 그래가지고 이게 좀 물의를 빚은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이런 그 특정 수준에 다다르면 이러이러한 그 옵션을 갖기로 한다.
뭐 그런 조항이 있던 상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참 이게 어려운 문제가 되기도 했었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영업점에서 파는 ELS라든가 또 옛날에 팔았던 키코라든가 이런 것이 결국은 옵션이라는 것이 가미된 그런 상품이었다. 근데 은행원들이 이걸 팔고 굉장히 이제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은데, ES를 팔고 해서 뭐 홍콩 ELS, 홍콩 주가지수 ELS 이거 해가지고 지금 한 50% 정도 이렇게씩 날아가고 막 그랬는데, 그런 게 다 옵션이 가미된 상품이다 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자, 대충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환리스크 관련해서는 대충 한번 훑어본 셈이 됐어요. 여러분들 하시다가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